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 고마웠던 친구가 놀러온다고 해서 어설프지만 솜씨 좀 부려봤어요. 이 친구가 다이어트 중이라 메뉴 선정에 더 신경 쓴 것 같아요. 평소 고마운 부분이 많아서 나름 건강하면서도 고급진 요리 위주로 준비했답니다. 저는 쉬운 음식, 간편한 요리를 추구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도 쉽고 간편한 음식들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바지락을 깨끗하게 씻어 소금물에 해감시켜 둘게요. 좀 짜다 싶을 정도로 소금 넉넉하게 넣고 숟가락 넣고 뚜껑을 덮어서 빛을 차단시켜 줄 거예요. 다음으로 연어를 소금 숙성시켜 줄게요. 사실 평소에는 숙성 없이 그냥 먹는 편인데 오늘은 특별하게 신경 좀 썼어요. 연어를 숙성시킬 때에는 꼭 굵은 소금을 사용하세요. 맛소금이나 고운 소금은 연어가 너무 짜질 수 있어요. 이렇게 소금으로 앞뒷면 문질러서 냉장고에 30분 정도 넣어준 뒤 얼음물로 헹궈주거나 얼음물이 없으면 헹궈서 냉동실에 10분 정도 보관하시면 좀 더 탱글탱글한 연어를 맛볼 수 있어요. 이렇게 요리를 한 번에 할 때에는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들을 모두 준비해 놓고 요리를 시작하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요리는 건강한 토마토 카프리제.
이렇게. 그치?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아예 슬라이스로 나와서 토마토만 모양에 맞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게 좀 보여야 돼.
실력이 없어도 워낙 비주얼이 예뻐서 손님상으로 아주 강추하는 메뉴예요.
아니야. 더 넣게? 아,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 만들어 놓고 가운데 곁들여 먹을 샐러드 야채만 올려주면 돼요.
그치?
제가 나름 정한 요리 순서의 기준은 식지 않은 음식이에요. 두 번째 요리는 참외 샐러드예요. 먼저 참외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껍질 부분까지 먹을 거라 꼼꼼하게 씻어주셔야 돼요. 슬라이서로 참외의 껍질을 듬성듬성 벗겨주세요. 앞뒤 꼭지 부분 잘라내고 반으로 잘라서 씨를 긁어내주세요. 씨즙을 드레싱으로 사용할 거니 버리시면 안 돼요. 씨는 체에 걸러서 즙을 짜주세요. 이 부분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이제 즙을 사용해서 드레싱을 만들게요. 올리브오일 2스푼, 올리고당 1스푼, 그리고 레몬즙 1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소금 한 꼬집 넣고 잘 섞어주면 완성! 참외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그릇에 예쁘게 올려주면 진짜 예뻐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하잖아요. 참외 위에 레드 페퍼 뿌리고 예쁘게 로즈마리 올려주고 만들어 놓은 참외 드레싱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상에 제철 과일 하나 들어가면 더욱 건강한 느낌이에요. 는 연어롤. 슬라이스된 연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오이는 채칼을 이용해 얇게 채쳐주세요. 채칼은 항상 조심스럽게. 다친 경험이 있어 무섭네요. 크래미는 양쪽으로 살살 비벼주시면 껍질이 이렇게 쏙 잘 빠져요. 크래미를 결대로 얇게 찢어주신 다음 마요네즈 한 숟가락,
너 중간에서 그렇지?
설탕 약간 넣어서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 밥은 찰진 밥으로 준비했어요. 밥에 참기름 한 스푼, 그리고 소금 넣어서 간 맞춰주시고 잘 비벼주세요.
두 꼬집? 그런 다음에 그거를 소분을 해서 넣은 다음에 그걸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면 돼.
저는 밥이 찰지지 않아서 김 말 때 약간 애먹었어요. 이제 김 위에 밥 올려 펴줄 건데요. 이제부터 잘 보셔야 돼요. 밥은 아래 4cm 정도 띄어서 깔아주시고요.
근데 이거 안 붙으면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위쪽은 1cm 정도 나오게 깔아주셔야 돼요.
위에서, 그치?
그래야 뒤집어서 말아줄 때 끝까지 잘 붙고 모양도 예뻐요. 중간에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처음부터 밥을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 이제 밥이 겉으로 보여지게 밥을 뒤집어주세요. 아래 밥 없는 부분을 띄어서 채친 오이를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크래미 넉넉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사실 김밥은 제가 가장 자신 없어하는 요리라 실패할까봐 조금 무섭긴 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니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밥이 찰지지 않아서 아주 잘 붙지는 않지만 그래도 떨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가며 조심스럽게 말아주니 제법 모양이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성공했다면 다른 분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든 성공해 보려고 엄청 신경 써서 마는 거 보이시죠? 그래도 두 번째는 속도가 조금 붙었어요. 이제 밥 위에 연어 차례대로 올려주시고 연어가 따로 놀지 않도록 다시 한번 잘 감싸주세요. 이제 연어 모양대로 잘 썰어주시면 돼요. 와, 오늘 만든 요리 중에 제일 고난이도 부분이 끝났어요. 근데 제가 미리 겁먹어서 그렇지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 연어롤 꼭 만들어 보세요. 모양도 너무 예쁘지만 진짜 상큼하니 너무 맛있어요. 이제 그릇에 연어 옮겨 담고 연어 위에 양파 얇게 슬라이스해서 올려주신 다음 취향에 맞게 소스 뿌려주시면 돼요. 전 평소에 양파 크림소스 즐겨 먹지만 상큼함이 필요할 것 같아 타르타르 뿌려줬어요. 소스 위에 날치알 올리면 끝! 스시집에서 먹는 그 맛이에요. 마지막 무순 뜯어서 데코해주기. 무순은 생략 가능합니다. 어때요? 예쁘죠? 이제 거의 완성되어 가요. 이번 요리는 연어 스테이크입니다. 숙성된 연어는 헹궈서 해동시에 감싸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밑면에 소금을 뿌려 간을 해주세요. 고급스럽게 호텔식으로 갑니다. 기름 두른 팬에 연어 올려주시고요. 연어가 고르게 익을 수 있도록 위에서 눌러주세요. 아, 위쪽 소금 간을 잊었네요. 위쪽에도 소금과 후추를 이용해서 간을 해주세요. 밑면에 후추를 뿌리면 탈 수 있으니 위쪽만 뿌려줄게요. 로즈마리도 올리고 아스파라거스도 올려줄게요. 밑면이 어느 정도 익었다면 버터를 녹여서 사와시켜줄게요. 애들이 좋아해서 집에서 자주 해먹는데 왜 이리 어설퍼 보이죠?
와, 안 돼.
이때 친구가 거의 다 왔다고 연락이 와서 마음이 더 조급해졌나 봐요.
처음에 프라이팬이 애라고.
그래도 연어 스테이크는 맛없을 수가 없어요. 생선구이라 하기엔 고급스러운 비주얼과 맛.
연어가 너무 커. 어떡해? 실패야.
이렇게 계속 끼얹어 주다 보면 어느새 표면이 익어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취향에 맞게 익힘 정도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두 개만.
마지막 메뉴, 바지락 술찜입니다. 연어 스테이크와 바지락 술찜 순서를 엄청 고민했는데요. 스테이크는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려주면 괜찮겠다 싶었어요. 술찜도 살짝 데워주면 되고요. 바지락 술찜도 너무 간단한 음식이에요. 팬에 올리브유 3스푼 넣고 마늘과 페퍼론치노 넣고 볶아서 향을 입혀주세요. 그 다음 버터를 넣어 녹여주고 깨끗하게 씻은 바지락을 넣어 볶아주면 돼요. 그냥 바지락에 향을 입힐 정도로 섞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맛있어.
이제 소주를 반병 부어줄게요. 화이트 와인이 있으시면 와인 넣어주세요. 물 360ml 넣고 입을 벌릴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매콤한 걸 좋아하시면 홍고추, 청양고추 넣어주시면 돼요.
천국이야.
근데 바지락 술찜에 진짜 술이 들어가는 거 저만 생각 못했던 거 아니죠? 마지막 바지락 술찜까지 완성입니다. 재료 손질까지 총 2시간 걸렸어요. 오늘도 만들어 놓고 나니 엄청 뿌듯하네요.